안녕하십니까. 박수무당 천금법사입니다. 저를 또 알고 계신 분들, 또 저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무속인에 대한 관련된 지식이나 경험들을 또 여러분과 또 소통도 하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제 유튜브는 매일 한 편씩 올라갈 예정이고, 나는 여러분들과 대화를 또 실시간으로 하기 위해서 실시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화요일, 토요일 오후 9시부터 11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진행하는 동안 궁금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실시간 방송을 통해 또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영상 밑에 또 이메일 주소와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그쪽으로 궁금사항이 있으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있어서 감사했고요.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필요한 일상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가깝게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항상 힘들겠지만은 천금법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기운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도 항상 잘 풀리고 잘 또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시간들이 항상 되시길 바랍니다. 천금법사, 박수무당 천금법사 항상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천금법사였습니다.